네, 이 교수입니다. 심리적 모험의 가능성 소개. 심리적 모험이란 이야기는 그 집단 경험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 어떤 잠재적인 그 인생의 변화에서 비롯된 그 어떤 모험에 대해서 집단 구성원들과 대화를 하는 거죠. 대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집단 이 생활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 어떤 그 시도하고자 기대하고 왔던 것들을 집단 구성원과 대화를 통해서 모험을 해보는 거죠. 가능한지. 대체적으로 이제 낯선 사람과 대화를 시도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이제 집단 구성원이 들어주는 거죠. 대화하게 하고 그 모험을 시도하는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주어질 것이다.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가능성을 소개해 주는 거죠. 그래서 성격의 변화를 이제 일으키는 그런 것들을 그들은 시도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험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지만 부정적인 그 결과를 이제 가져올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 구성원의 이제 자기 결정권에 대한 그 권리 인식, 그러니까 구성원들이 자기 결정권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어떤 권리 인식을 시켜주는 거. 예를 들면 어떤 그 위험이 동반될 것 같으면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결정권이 이 집단 프로그램에 참여하는데 본인의 의사를 밝힐 수 있다는 것을 주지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오리엔테이션에서 다 밝혀야 될 그런 내용들입니다. 다음 이제 다섯 번째는 심리적인 안전을 보호해 주는 거. 그러니까 자기의 변화를 꾀하는데 집단 구성원들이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이제 집단 구성원의 생각과 감정에 관심을 가지고 적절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그 심리적 안전과 그 보호를 위해서 집단 구성원들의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자기 변화를 꾀할 수 있는 시간, 그 다음 적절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이러한 것들이 이제 시도되어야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는 집단 구성원의 그 어떤 물질 사용을 제재하는 거. 잠재적 집단 내에서 이 물질은 그 향정신제라든지 이제 물질 사용에 대한 여부를 사전에 파악하고 이런 약물을 사용하지 않도록 이제 제재하는 거죠. 그래서 집단 회기 동안에 불법 물질 사용을 일절 금해야 되는 거죠. 여기엔 규칙을 둬야 됩니다. 규칙을 위반했을 때는 퇴소 조치시킨다는 경고 주고, 두 번째 지적이 당하면 전체를 위해서 개인이 퇴소해야만 된다. 그런 어떤 규칙도 줘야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상담과 병행해야 됩니다. 개인 상담과 병행해야 되는데, 이제 그 잠재적 집단 구성원이 상담이나 심리치료를 받고 있는지 사전에 조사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상담자에게 집단 상담에 참여하게 된 사실을 통제하도록 해줘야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집단 상담 회기 중에 그 사전 개인 상담자가 자문을 제공할 수도 있다는 그 규정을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살펴봤을 때 집단 상담 프로그램은 그냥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약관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규칙과 절차가 다 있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벌써 인지하셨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쉽게 진행할 수 없죠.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법적 책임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민한 거, 재정 문제, 상담료 안내. 참여자 재정 상태와 처지를 고려하여서 결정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아슈람을 이제 참여했을 때 거기에 이제 그 두 번째 참여했을 때죠. 일본에서도 몇 분 오시고 미국에서 오고 한국에 목사님들이 참여했는데 갑자기 이제 적절하게 재정을 갑자기 맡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재미있는 건 재정을 맡게 되니까 돈이 없는 분은 돈을 못 내요. 그러니까 참가비도 못 내는 거예요. <laughs> 부족하죠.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laughs> 찬조비를 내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다 이제 뭐 부족함이 없어요.
그래서 참가비도 못 내고 집에 갈 차비도 없어서 <laughs> 긍긍정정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 채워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찬조에서 먹을 것도 여유 있게 먹고 그렇게 맞췄던 때가 있어요. 이게 이제 예민하죠, 재정이. 그래서 삼당료를 그 납부와 관련해서, 상담료 납부와 관련해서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서에 명시된 기간 만료 전까지 상담료를 인상할 수 없다. 인상하면 안 되죠. 처음에 정한 그것만 받아야 되죠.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집단 상담에서는 아까 뭐 제가 참여했던 그 재정 맡았던 거기엔 좀 자유롭죠. 근데 일부 이제 상담 집단에서는 돈 안 내면 참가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예민하죠. 그 집단의 성격에 따라서 재정 관리는 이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단원을 이제 선별하는 문제. 앞에서는 이제 그 윤리적 쟁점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윤리적 쟁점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살펴봤죠. 그 다음 이제 집단원을 오리엔테이션 때 이제 선발했던 기준, 그 다음에 이 목적에 부합되는 분들이 이렇게 참여했다는 걸 이제 설명해 줄 필요가 있죠. 어떤 분들이 선별됐는지 선별된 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집단의 목적에 부합되는 목적을 가진 사람, 그 다음에 집단 과정을 방해하지 않을 사람들, <laughs> 방해가 되면은 <laughs> 모집해서는 안 되겠죠. 그 집단 경험에 의해서 안녕이 위협받지 않을 그런 사람들. 그래서 집단 경험에 의해서 그 집단 프로그램 자체가 위협적이지 않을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집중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집단 상담이 아니라 치료 집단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앞에서 2강 때 살펴봤죠. 그 집단은 세 종류죠. 학교나 교회, 기관에서 하는 거, 상담 집단, 좀 건강한 사람들이 모이는 일부 이제 그 사회성이나 정서성을 이제 수정하고 변화를 갖고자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완전 치료 집단 10명 이하, 그럼 10명 이하에 참여해야 되죠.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집단 과정을 방해하지 되겠다 이제 우려되는 건 이제 치료 집단에 가야 되는데 여기 올 수 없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참여하실 수 없도록 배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윤리적 쟁점 가운데 비밀 유지, 그 또 한계. 집단이기 때문에 비밀 유지 어렵죠. 한계가 있죠. 그 다음 집단 구성원 전체를 집단 상담의 영역 밖에서 비밀 유지를 위한 통제가 불가능하죠. 그 사적인 비밀에 대하여 비밀 유지해 줄 것을 그래서 강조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단 상담자는 그 계약서상에 그 집단 상담 참여 후 알게 된 모든 정보, 개인의 그 사생활까지 비밀 유지를 할 것을 이제 약속하는 그 각서까지도 포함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집단 구성원이 스스로 자기 개방해서 적절한 한계를 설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픈할 것까지만 오픈해야지, 오픈해서 프라이버시에 이렇게 해가 될 것 같은 것은 오픈하시면 안 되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규정에 또 설명서에 이렇게 내용을 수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음과 녹화에 대해서 사전에 승낙을 받아야 되죠. 집단 상담을 하는 그 모든 과정을 녹화하겠다 그러면 모든 구성원들에게 사전 승낙을 받아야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성년자 이제 강제 참여, 이게 필요하죠. 부모나 법적 보호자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제 조항에 따른 참여는 기관에 의무적으로 보고해야 하는 그 절차를 거쳐야만 됩니다. 그래서 기관에 의무적으로 보고하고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승낙을 받고 참여하도록 해야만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그 윤리적 쟁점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는 윤리 장점 중에서 쟁점 중에서 자발적, 비자발적 참여, 요거 한 가지 남았네요. 중도 포기, 계속해서 윤리적과 쟁점과 관련된 것들을 계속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발적 참여와 비자발적 참여. 자발적 참여는 스스로 능동적으로 참여하신 분들이죠. 그래서 이상적이며 강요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권장하고, 그 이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죠.
이제 비자발적 참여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 조치로 일정 기간 횟수를 지정받아 집단에 출석하는 거. 이 경우 이제 최근에는 어디서 하게 되느냐. 그 비행 청소년들, <laughs> 사고친 청소년들이 일정 기간 상담소에 가서 일주일 동안 교육받고 돌아오게 합니다. 이게 집단 상담입니다. 집단 상담. 그래서 이 경우 이들을 어떻게 교육하고 <laughs> 치유할 것인지, 이게 이제 굉장히 이슈인데, 저도 이 부분을 한번 시도한 적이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느낌이 있어요. 쟤네들은 불가능해요. 포기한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왜 포기를 했을까? 그런 언어를 쓸까? 그건 이제 여러분이 한번 그 상담센터에 가면 학교에 가지 못하고 일정 기간 지역 그 상담센터에서 이 집단 상담을 받고 오도록 이제 강제 조치된 아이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이죠. 이제 그들이 와서 그들이 이제 교육받고 상담받고 가는데, 개인 상담은 내가 안 하고 교육을 해달라 해서 한번 해준 적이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들을 대상으로 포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가 느껴져요. 내가 왜 지금 살고 있는지, 내가 앞으로 뭘 할 건지, 내가 이렇게 하게 되면 다른 사람한테 해가 될 거라는 그런 아예 의식조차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의식화가 안 돼 있어요. 이게 개념이 없어요. 텅 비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규칙을 지킬 의무도 없죠. 학교 늦잠 자면 학교 늦게 가는데 뭐라고 하니까 적응 못하죠. 친구들과 사회성, 이 정서성 다 결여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생각하니까 걔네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유아 사회 정서 교육 과정에 있는 사회성 개발, 정서성, <laughs> 감정 조절 능력, 이런 그런 걸 가르쳐야 돼요. 근데 늦었죠. 이제 그런 걸 한번 시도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도 불가능하겠죠. 이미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자기만의 습관이 이미 형성돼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전 동의가 필요한 경우, 집단 절차, 목적, 전략, 집단의 책임과 권리, 집단 참여와 관련된 제반 측면에 대해서 인정한다는 그 동의, 반응을 얻어내는 과정, 그 사전 동의죠. 이것이 필요합니다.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사전 동의가, 이게 이제 윤리죠. 사전 동의.
그 다음 이제 중도 포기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도 포기자가 <laughs> 왜 발생할까요? 법적 구속하에 있는 집단 구성원의 중도 포기. 이제 이 경우는 그 중도 포기가 법적 구속하에 있는 집단 구성원의 중도 포기는 이거는 계속 진행할 수가 없죠. 이 경우는 중도 포기할 경우는 포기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개인의 사유로 인하여 발생할 수도 있죠. 집안일이나 자신의 개인적인 신상, 이런 경우에 중도 포기가 발생이 됩니다. 그 중도 포기 절차는 자신이 원하는 경우 언제든지 집단 참여를 중도 포기할 수 있는 권리를 인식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도 포기의 권리를 안내해 줘야 됩니다. 신체적인 위협이나 협박, 강요, 또래 압력 등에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집단 구성원의 권리를 보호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압력이나 협박, 근데 집단 구성원들 가운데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포기할 수도 있는 거죠. 집단 포기를 하게 되면 그 보충하는 문제는 하느냐 안 하느냐는 이제 그 집단 성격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충원을 할 건지 아니면 있는 그 인원 그대로 끌고 갈 건지 그 집단 성격에 따라서 결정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압과 압력. 그러니까 집단에 대한 언어폭력, 인격, 인간 존엄성에 대한 훼손. 그러니까 인격이나 인간 존엄성에 대한 훼손, 집단원에 대한 언어폭력, 그 다음 다른 집단원에게 부적절한 방법으로 도전하는 경우, 집단원의 의지와는 다른 방향으로 변화하도록 압력을 가하는 경우. <laughs> 이게 이제 집단 상담의 본래 목적을 훼손하는 경우죠. 그리고 다른 집단원 또는 자신에게 심리적 신체적 해를 입히려는 경우. 이 경우는 이제 집단 구성원 중에 집단 프로그램을 정상화하는데 이제 방해가 되는 경우죠. 이것도 이제 윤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오리엔테이션 때 이걸 좀 강조할 필요가 있죠. 그 집단 상담 윤리 쟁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고 각 그 서약서도 받아야 됩니다. 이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상담자의 가치관을 주입하는 문제. 상담원의 가치관. 상담원의 이제 가치관은 뭐예요? 상담자의 가치관인데 상담자의 가치관을 공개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집단을 이끌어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타인에게 주입하는 공간이 아니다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집단 상담자가 원하는 목적과 목표가 있으면 집단원의 목적과 목표가 있어요. 이게 배치돼요. 그래도 이것이 큰 해가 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그 목적과 목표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허용이 돼야 되겠죠. 집단 상담자의 생각과 안 맞으면 당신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그 가치관을 가지고 집단 프로그램을 진행할지라도 개인의 어떤 목적과 목표도 존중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암묵적인 가치관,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치관 주입이 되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가능하면 개별적으로 목표한 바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허용해 주는 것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집단 오용, 개인적이든 전문적 그 욕구이든 집단을 통하여 충족하려고 해서는 안 되죠. 자신의 욕구를 집단원들로 하여금 희생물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집단을 오용하는 거, 집단 공동체를 자기의 개인적인 유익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은 온당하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문화적인 변인, 가치 중립적인 태도로 모든 집단원의 권리와 존엄성을 보호할 필요가 있죠. 가치 중립적 태도로 모든 집단원의 권리나 존엄성을 보호하고 또 그 존중해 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 가치 중립적인 태도를 보여야 됩니다. 문화에 대해서. 문화가 다르면 그 배타적이 되거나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즘은 다문화권에 있는 그 사람들의 인권이나 그들의 어떤 문화를 존중하고 그들을 보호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합당한 그 치료 문제, 합당한 치료 문제, 윤리적 쟁점에서 합당한 이제 치료 문제가 있는데요. 집단 구성원 문제와 욕구에 합당한 그 치유 작업을 중시해야 됩니다. 집중돼야 되겠죠. 그 집단 구성원들의 문화, 인종, 종교, 생활 방식, 연령, 장애, 성별 등 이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거. 이것이 이제 문제가 깨어지면 치유의 그 좋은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집단 모든 구성원들이 동등하게 대우받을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실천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합당한 그 치료를 위해서, 이거 바꿔 얘기하면 집단 상담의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중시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다중관계가 있습니다. 다중관계. 이제 집단 상담자와 집단원 둘 사이에 집단 참여 목적과는 다른 형태로 형성되는 관계. 그래서 비전문적 관계라 이렇게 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조금 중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단에 방해가 되는 그런 관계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죠. 제가 앞에서 그 이중관계가 서구에서 2005년, 2008년도에 연구된 그 학자들을 소개해드렸죠. 그 이중관계가 집단 상담에서 그게 해가 되는 그런 이슈가 되었기 때문에 연구한 결과물이 나온 걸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중관계의 그 사례를 보면 개인적 목적으로 만나는 거, 사적 이익을 확대하는 거, 성적 친밀감 형성하는 거, 사회적 접촉, 그 다음에 문물 교환, 이거 이제 교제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집단 상담에서 해가 된 장애 요소가 되죠. 이런 것들을 좀 관리하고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기법을 사용하는데 전문가 수련 감독이나 슈퍼비전을 통해서 얻어진 그 기법이죠. 그 전문 지식과 적절한 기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관련 전공학위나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 또 전문가의 수련 감독, supervision을 받아야만 됩니다. 받지 않고 집단 상담을 이끌어가면은 오히려 집단 구성원들에게 그 잘못된 그 결과를 초래하게 되겠죠. 그래서 기법 사용은 이제 윤리적 그 쟁점이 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전문 지식, 그 다음에 집단 상담 실습, 자격증 학위, 그 다음에 전문 기법, 수련감독, supervision, 자격에 합당한 집단 유형을 선택하는 것. 그래서 저는 어떤 집단을 <laughs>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제 신분도 있고 그러니까 학생 또는 크리스찬들이 좋겠죠. 크리스찬들은 자, 사회성과 정서성 플러스 인성. 근데 크리스찬들은 신앙이 되겠죠. 신앙과 삶. 아니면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실천을 위한 계명. 계명을 실천하는 프락시스적인 그 삶을 주장하죠. 그러니까 이제 사회성을 개발하는 거, 정서성을 강화시키는 거, 그 다음에 프락시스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고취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집단을 이끈다면 요 세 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이 신앙은 결국은 인격과 기질 이렇게 되겠죠. 인격과 기질, 믿음과 삶, 프락시스, 실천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요걸 아마 강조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합당한 그 집단을 이끌어가는, 그 만약에 여러분이 집단 상담자라 그러면 가정에서 자, 아내로서 <laughs> 남편이 있겠죠. 아니면 뭐 어머니와 자녀들. 자, 어머니와 자녀들이 좋겠네요. 확대할 필요 없고, 모성애를 통한 자녀들의 그 특성을 인정하고 접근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내 자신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요. 화는 화딱 지나면 <laughs> 퍼부어요. 절대 안 되죠. 저게 <laughs> 누구 닮아갖고 <laughs> 이러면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자, 어머니가 집단 상담자라고 가정하면 자녀가 둘 내지는 하나 또는 뭐 어떤 분 다섯 가지 있다고 치고 셋, 다섯. <clears throat> 자, 어머니가 자녀를 향한 집단 상담자로서의 관점에서 가장 중시해야 될 게 뭘까요? 그분들 자녀들을 뭐 하는 거야? 한 사람의 생명체로, 그렇죠? 한 사람의 생명체로 존중하는 마음, 존중감이 있어요. 그렇죠? 존중감. 그게 생명 존중이에요, 결국은. 그들도 하나의 생명체로서 육적으로는 어머니와 자녀지만 이게 하위 개념이 아니에요. 그들도 어머니와 자녀도 한 인격, 동등한 인격체라고. 누구?
우리가 보이지 않는 저 하나님 <laughs> 아래에서 신 앞에 동등해요. 자, 성경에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천국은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없대. 부모와 자녀 있어요? 없어요. 서열이 없어요. 거기는 하나님 앞에 모두 다 개체 다 평등해요. 하나의 인격체로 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자녀는 그 생명을 존중해야 될 존중감이 필요해요. 그건 뭐냐면 일단 이들을 대할 때 자녀다 그리고 내가 낳았으니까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게 맡겨진 그 양육이라는 그 수단으로 내게 맡겨진, 출생이라는 수단으로 내게 맡겨진 뭐예요? 과업이에요. 양육의 과업. 청지기직이에요. 유탁하신 거예요. 내게 준 거죠. 그래서 자녀는 그 신이 내게 출산이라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출산과 양육과 이들을 누구의 뜻대로, 그분의 뜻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양육하고 지도하는 거죠. 그러면 화난다고 쏴붙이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자, 어머니가 자녀들을 향한 집단 상담에서 자녀들은 <laughs> 쏴붙이면 안 되는 대상이에요. 자, 이 문제는 지금 벌써 또 28분이에요. 3교시에서 <laughs> 집중적으로 잠시 쉬었다가 또 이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